쪽집게 마무리 객관식 팔십 선 사십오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뿔의 부피를 구하는 문제고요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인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, 높이가 팔 센티미터인 원뿔 모양 빈 그릇에 분당 이분의 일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씩 물을 집어넣을 때 빈 그릇에 물이 가득 채우려면 몇 분 걸리는지 함께 구해보자 라는 겁니다. 그럼 먼저 원뿔 모양의 그릇 부피를 먼저 구해보셔야 되겠죠. 자, 쌤과 원뿔에 대한 부피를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릇 부피라고 쌤 표현할게요. 자, 원뿔이니까 삼분의 일 곱하고요. 밑넓이입니다. 파이 알의 제곱 곱하기 높이가 되겠죠. 계산하면 구십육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이때 자, 우리가 원하는 것은요, 분당 이분의 일 파이만큼 넣으니까 비례식으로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. 자, 일 분당 이분의 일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. 몇 분 걸리느냐라는 거지. 얼마만큼? 구십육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만큼 채우려면. 이해되시죠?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라고 식을 세우면요, 이분의 파이 곱하기 네모, 이제 단위를 생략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구십육 파이 곱하기 일이 되는 거니까요. 결국 네모의 값은 구십육 파이 곱하기 얘 역수입니다. 파이분의 이가 되는 것까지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얼마가 되겠다? 육, 이, 십이, 백구십이가 되겠다. 그래서 실제로 걸리는 것은요, 백구십이 분이 걸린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. 어, 선생님은요, 이런 비례식 아주 좋은 풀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 비례식으로서 식을 세워서 문제 푸는 것도 연습해 주시면 좋겠다. 정답 오 번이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